연결할 때 하나를 끊고 연결하기 때문에 전체 링크 수는 언제나 똑같이 보존이 됩니다. 뭐 그런 장점은 있는데 이게 어떤 면에서는 수학적으로 분석하기 더 어려울 때도 있습니다. 그래서 나온 게 다음에 나오는 이 link edge addition 버전인데, 이거는 지금 2차원이니까 괜히 복잡하게 생겼는데 이게 1차원에서도 가능합니다. 1차원에서도 가능한데 제가 작년에 이제 저희 학부 연구생들이랑 논문을 낸 게 뭐냐면, 이게 얼핏 생각하면은 요렇게 연결된 거에서 요렇게 연결된 거에서 여기서 지금 새로운 링크를 파란색으로 추가한다고 생각할 때 저 와츠 스트로가츠 모델, 98년도에 나온 저 와츠 스트로가츠 모델을 충실하게 구현한다는 건 뭐냐면, 여기서 노드를 하나 고른 다음에 요 노드에서 이 노드를 제외한 나머지로, 그러니까 에르도시 레니 랜덤 네트워크처럼 여기서 하나를 랜덤하게 이렇게 연결하는 거예요. P라는 확률로. 여기는 예를 들어 P라는 확률로 건너뛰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다시 또 이렇게 연결하고, 지금 끊지는 않습니다. 연결되기 때문에 이거는 점점 네트워크의 링크가 많아져요. 그래서 이거는 큰 차이점이 되는 건데, 그래서 뭐 그런가 보다 생각할 수 있고, 지금 네트워크 X에 있는 Newman Watts Strogatz 그래프라는 함수도 요거를 구현하고 있습니다. 이게 뉴먼과 와츠의 원래 논문을 보면 어떤 버전이냐면 요런 버전이 아니고요. 노드를 아예 신경 안 쓰고 그냥 링크를 몇 개 랜덤하게 막 연결합니다. 노드 신경 안 쓰고요. 지금 설명을 들어보면 어차피 랜덤하게 연결하니까 노드를 먼저 찍어서 이렇게 하는 거나 아니면 전체적으로 랜덤하게 하는 거나 다 똑같을 것 같은데 이게 미묘하게 다릅니다. 어떤 면이 다르냐면, 예를 들어서 극단적인 경우로 연결 확률이, 그러니까 추가하는 연결하는 확률이 1이라고 생각해 봅시다. 무조건 연결하는 거예요. 그럼 제가 지금 설명한 첫 번째 버전에서는 모든 노드가 추가로 링크를 적어도 하나씩은 갖게 됩니다. 다른 데서 받아서 두 개가 될 수 있겠지만 어쨌든 적어도 하나씩은 갖게 됩니다. 근데 만약에 두 번째 버전, 노드 신경 안 쓰고 링크만 이렇게 연결한다고 했을 때는 P 곱하기 N이라는 그 링크를 그냥 여기 넣는 거기 때문에 운이 나쁘면 아예 한 번도 연결 안 된 노드도 있을 수 있습니다. 이 차이가 생기거든요. 그리고 이 차이에 대해서 놀랍게도 저희가 열심히 찾아보기로는 놀랍게도 아무도 이거에 대해 reporting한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논문으로 쓸 수 있었던 거죠. 그래서 이런 논문이 나올 수 있었던 거고, 이게 논문을 직접 보여드리면 개인적으로 이 논문 쓰면서 되게 나름 재밌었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<laughs> 상당히 fundamental한 문제고 그 학부 연구생들이랑 했던 건데, 하라리 그래프 얘기는 이제 이건 좀 복잡한 얘기니까 다른 얘기고, Newman-Watts model에 대해서 설명한 게 세 번째인데, 그래서 이게 원래 뉴먼이랑 와츠가 쓴 논문에서 쓴 거를 저희가 오리지널이라고 해서 ONW 모델이라고 부르고, 네트워크 X에서 구현한 거를 XNW라고 불렀어요. 그래서 이게 차이가 있는 거고, 이 차이가 어디서 나오냐? 이 degree 분포 같은 게 생각보다 차이가 나고요. 그다음에 clustering 같은 것도 차이가 납니다. 그래서 이런 데서 이거 실제로 그러면 이런 clustering 같은 거를 예측할 수 있냐 그런 얘기인데, 이것도 교과서에 뭔가 나오는 것들이 있긴 한데 저희 교과서보다 좀 더 복잡한 이거를 지금까지 했던 다른 분들이 이런 식의 근사들을 썼었는데, 사실은 이 흥미로운 게 이 Newman-Watts model은 이 링크를 추가하다 보니까 이게 재연결하는 게 아니고 추가를 하는 거다 보니까 clustering이 다시 올라간 영역이 생겨요. 빽빽해지면서. 그래서 다시 올라가는 부분이 나오는데, 이거를 시뮬레이션 하면 당연히 나올 수 있겠지만 이게 어떻게 해서 이게 나올 수 있는지를 손설아 학생이 유도를 했는데 요렇게 생겼습니다. 그래서 이걸 어떻게 유도했냐고 물어봤는데, 예, 뭐 워낙 수학 좋아하는 학생이라서 열심히 유도해가지고 이렇게 보여줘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건 되게 좋아하는 결과입니다. 학생이 열심히 해가지고 이런 이 정도로 예측을 한 거고, 당연히 뭐 완벽하진 않습니다. 근사를 쓴 거기 때문에 이론 물리에서는 이런 게 되게 중요하죠. 그래서 그런 얘기를 잠깐 해봤습니다. 여기서의 이제 교훈이라면 교훈이, 여러분이 이제 요 분야 특성인데 이게 비교적 최근에 발달한 분야다 보니까 모델 같은 거 너무 당연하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이거 여기 코드랑 그냥 원래 논문을 열심히 파보면 의외로 여러분이 이런 코드에서 생긴, 그러니까 이런 데서의 문제 같은 걸 지적할 수도 있다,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그때 아마 월요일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제 이거를 질문했는데 이거 개발하신 분이 지금은 아마 좀 높은 곳에 있어서 직접 코딩을 하시지 않을 것 같지만 18년 전에 본인이 이거를 넣은 게 맞는 것 같다라고 기억을 떠올려 주셨는데 어쨌든 뭐 그런 게 있었습니다.